스포츠 X파일의 정철입니다. 세계 여자 배드민턴 랭킹 일 위 안세영 선수, 지난 그 파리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냈던 안세영 선수가 아주 금년 들어서 그 연승 가도를 달리고 있습니다. 어, 지금 어, 영국 버밍엄에서 열리는 전영 오픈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. 전영 오픈 대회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죠. 천팔백구십구 년에 시작됐어요. 그러니까 뭐 백이십육 년의 역사가 있는데, 자, 이 안세영 선수가 그 삼십이 강전에 중국의 가오팡제 선수를 갖다가 이 대 영으로 꺾고, 어, 십육 강에 진출해서, 이제 십육 강에서는 스코틀랜드의 길모어 선수를 역시 이 대 일로 꺾고, 이제 준준, 음, 결승전에서요, 그 천위페이 선수, 천위페이 하면은 중국의 스타죠. 어, 천위페이 선수를 갖다가 이십일 대 구, 이십일 대 십사 가볍게 천위페이 선수를 꺾고 이제 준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. 이 준결승전에서는 일본의 야마구치 지금 세계 랭킹 삼 위와 격돌하게 됐습니다. 사실은 이거 야마구치 선수 호우와의 경기는 지난해 전영 오픈에서 이 야마구치한테 지는 바람에, 준결 지는 바람에 결국은 우승을 차지하지 못했죠. 안세영 선수가 이 년 전에는 우승을 차지했단 말이죠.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 그 안세영 선수가 우승은 이십칠 년 만이에요. 그러니까 천구백팔십일 년에 황선혜 선수가 전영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하고, 그다음에 구십육 년, 어, 이 방소연 선수가 전영 오픈에서 우승을 차지해. 전영 오픈이라는 건 좀 뭐 세계 최고의 권위의 대회인데 그렇게 차지했는데, 작년에 야마구치한테 결국은 준결승에 잡혔단 말이죠. 자, 그런데 그 준결승전에서 야마구치와 격돌하게 됐다는 거. 야, 이렇게 된다면은 참 방, 그 안세영 선수가 대단한 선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오늘 새벽에 있었던 그 이 팔 강전 준준결승전에서 이 천위페이, 천위페이 하면은 그 나이가 그 안세영 선수보다는 네 살이 위입니다만은, 약 뭐 그렇게 그 안세영 선수가 첫 세트를 이십일 대 구니까요. 그리고, 어, 이 세트도 이십일 대 십사 하면은 뭐 그것은 천위페이 선수가 꼼짝 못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 않습니까? 그러나 역대 전적을 보면은 역시 천위페이 선수가 십삼 승 십일 패로 이렇게 그 안세영 선수가 뒤져 있습니다. 그러나 최근 열렸던 경기에서는 아홉 번 대결해 가지고, 어, 계속해서 안세영 선수가 이기고 있다는 거.